이것도 모르고 인모드 받으면 효과가 말짱 꽝일 수 있거든요. 여러분이 인모드 받기 전에 알아야만 하는 사실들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어려운 피부 지식 쉽게 쉽게 이해하자 피부과 전문의 문정현 원장입니다. 자, 2020년에 가장 핫했던 리프팅 시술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 리프팅계의 3대장 써마지, 울쎄라, 튠페이스의 이 강력한 도전장을 내밀었던 인모드가 바로 2020년 가장 핫했던 리프팅 시술이 아닐까 싶은데요. 인모드가 핫했던 이유를 제가 곰곰이 생각해보면 아마 뛰어난 가성비 때문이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 상대적으로 리프팅 3대장에 비해서는 저렴한 가격이면서 가격 대비 일정 이상의 만족도를 주는 시술이 바로 인모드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하지만 이 인모드의 유명세만 믿고 시술을 받으셨던 분들 중에서는 생각보다 인모드 효과가 별로인데, 생각보다 만족도가 떨어지는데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당연히 인모드가 누구에게나 효과가 있는 것은 아니겠죠. 우리가 현명한 소비자가 되기 위해서는 인모드의 원리와 효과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정말로 인모드가 나한테 적합한지를 잘 파악한 뒤에 시술을 받는 것이 중요하겠죠. 따라서 2021년에도 이 대세 리프팅으로 이어질 인모드에 대해서 제가 그 원리와 효과, 통증, 부작용까지 하나하나 상세하게 설명드릴 예정이니 인모드에 관심을 가지셨던 분이라면 반드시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준비되셨나요? 가시죠! 인모드는 고주파를 이용한 장비로서 크게 두 가지 handpiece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무지막지하게 무겁고 커다란 미니 FX라는 handpiece이고, 다른 하나는 상대적으로 작고 가벼운 포르마라는 handpiece입니다. 이 미니 FX handpiece가 인모드를 유명하게 만든 장본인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바로 지방세포를 파괴하는 효과가 있죠. 쉽게 말해서 살을 빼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반대로 포르마 handpiece는 진피층의 콜라겐을 리모델링하여 피부 탄력을 올리면서 피부 결과, 피부 잔주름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죠. 인모드는 이 지방을 파괴시키는 효과가 상당히 탁월합니다. 얼굴에 살이 많거나 이 처짐이 심하신 분들의 노화를 개선하는데 많은 도움을 주고 있고요. 과거에는 이 지방을 없애기 위한 목적으로 지방 흡입이나 지방 분해 주사와 같은 방법들을 이용했었는데, 이러한 방법에 대한 거부감을 가지신 분들도 아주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지방을 파괴시킬 수가 있어서 인모드의 인기가 점점 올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얼굴뿐만 아니라 body shape을 교정하는 데에도 사용해 볼 수가 있죠. 복부나 허벅지, 종아리, 팔뚝, 부유방이나 억밑살까지도요. 만약 특정 부위의 군살이 신경 쓰인다면 인모드를 꼭 고려를 해보시고요. 나아가 셀룰라이트도 개선을 함으로써 매끄럽게 피부 표면을 다듬는 효과도 있습니다.
인모드는 고주파 시술이지만 다른 고주파 시술인 써마지나 튠페이스, 올리지오 등과는 차별화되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혹시 이 써마지나 튠페이스를 하면서 볼패임이 생겼다, 지방이 꺼졌다 라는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마 거의 없으실 텐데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써마지나 튠페이스와 같은 고주파 시술은 이 지방 조직에 거의 영향을 주지 못합니다. 고주파 시술은 조직의 전류를 흐르게 만들면서 열에너지를 발생시켜 해당 조직을 재생시키는 원리를 사용하는데요. 지방은 진피층에 비해 저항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전류가 잘 흐르지 못합니다. 따라서 대부분의 열에너지는 전류가 잘 흐르는 진피층에 발생하고, 따라서 써마지나 튠페이스를 하면 진피층이 개선되면서 피부 결이나 주름이 좋아지게 되죠. 상대적으로 지방이 꺼지거나 위축될 확률은 상당히 낮습니다. 하지만 이 인모드는 똑같은 고주파를 사용하지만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지방을 파괴시키는 효과가 아주 탁월한데요. 이 인모드의 미니 FX handpiece를 보면 이 피부의 접촉 면적이 굉장히 넓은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팁 양쪽 끝에는 전극이 달려있고 그 사이 공간으로 음압을 걸어서 피부를 빨아들이게 되는데, 이때 진피층 하부의 지방층 또한 이 공간 사이로 들어오게 되고 두 전극 사이로 전류가 흐르면서 필연적으로 지방층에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즉 지방으로 전류가 많이 흐르기 때문에 지방을 파괴시키기 위한 최적의 디자인을 갖추고 있는 것이죠. 게다가 인모드를 받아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매샷의 마지막 순간에 찌릿한 통증을 느끼실 수 있는데요. 바로 그건 고전압 전력 에너지 때문입니다. 매샷의 마지막에 고전압의 전기 에너지를 전달하여 지방세포를 사멸시켜버리는 기술인데, 이것은 인모드만이 갖고 있는 유일한 기술이라고 볼 수가 있죠. 따라서 인모드는 그 어떤 고주파 장비들보다 지방을 파괴하는 데 특화되어 있고, 그것이 바로 인모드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어떤 시술을 선택할 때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하는 요소 중에 하나가 바로 시술 중 통증이죠. 대부분의 리프팅 시술이 아프다는 인식이 있어서 이 통증에 민감하신 분들이 아무래도 리프팅 시술을 선택하는 데 주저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인모드의 통증은 이 리프팅 시술 중에서는 그렇게 심한 편은 아닙니다. 미니 FX는 샷을 쏘게 되면 점차 뜨겁게 달아오르는 느낌이 들다가 샷의 끝부분에 찌릿한 자극이 느껴지는데, 이 피부의 온도가 본격적으로 오르기 전인 시술 초기에는 거의 통증이 없고, 피부의 온도가 충분히 달아오르는 시술 후반부에는 어느 정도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시술 초기 30도 중반에서 시술 후반에는 43도까지 피부의 온도가 오르게 되죠. 반면에 포르마의 경우 충분히 견딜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열감을 전달하기 때문에 거의 통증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굳이 다른 리프팅 시술과 비교하자면 이 무통 리프팅으로 유명한 튠페이스보다는 약간 더 아픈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평소에 뜨거움을 잘 참으시는 분이라면 이 마취 없이 진행 가능할 정도의 통증입니다. 다만 이 통증에 대한 민감도는 개인차가 워낙 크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가급적 편안한 시술을 위해서 미리 마취 연고를 바르고 시술받는 것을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혹여나 통증에 너무 민감하다고 할지라도 인모드 자체에서 고주파의 전달 시간을 조절함으로써 통증을 줄일 수가 있기 때문에 미리부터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겠습니다. 모든 리프팅 시술이 그러하듯이 인모드 또한 주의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가장 흔하게 경험하는 증상은 바로 멍인데요. 인모드의 미니 FX handpiece가 피부를 강하게 음압을 걸어 빨아들이기 때문에 시술 후에 울긋불긋한 멍자국이 남을 수 있습니다. 한의원에서 부항을 뜨고 난 뒤 부항 자국이 생기는 현상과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따라서 이건 시술의 부작용이라기보단 시술의 원리상 자연스럽게 생길 수 있는 현상으로 이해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멍이 드는 정도는 사람마다 굉장히 다양한데요. 눈에 별로 띄지 않을 만큼의 멍에서부터 아주 심한 멍까지 정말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대부분은 메이크업이나 선크림으로 커버가 되고 대개 일주일 내로 자연적으로 사라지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멍이 드는 정도는 시술 전에 정확하게 예측하기는 어렵지만 평소에 멍이 잘 들거나 얼굴에 홍조나 씻빗줄을 갖고 있는 경우, 피부가 지나치게 얇은 경우에 더 잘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혹시나 이런 피부를 갖고 계시다면 미리미리 마음의 준비를 해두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드물게 모낭염이 올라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인모드를 집중적으로 시술하는 부위에 평소 모낭염과 같은 트러블이 자주 생기던 분들은 인모드 시술 후에 모낭염이 새로 올라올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 대부분은 일시적인 현상이니 크게 신경 쓰실 필요는 없고요. 너무 심하게 올라왔다, 너무 오래 지속된다고 하면 이 약으로 쉽게 컨트롤이 가능하니 꼭 시술하신 병원에 문의하셔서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시술 자체가 뜨겁기 때문에 화상의 우려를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화상이 생겼다는 보고는 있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경험해 본 적은 없습니다. 특히 인모드는 이 온도의 상한선이 정해져 있어서 피부가 일정 온도 이상으로 오르게 되면 전류가 더 이상 흐르지 않고 자동으로 차단이 되게 되기 때문에 상당히 안전한 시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최근 제일 핫한 리프팅 시술인 인모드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알아보았는데요. 인모드에 대한 궁금증이 조금은 해결이 되셨나요? 인모드에 평소 관심이 많으셨던 분이라면 인모드의 원리와 효과, 통증, 부작용까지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어야 이 현명한 소비자가 될 수 있겠죠. 다만 아무리 좋은 시술이라고 할지라도 나한테 맞지 않는 시술을 받거나 시술자의 숙련도가 부족하면 그 효과나 만족도가 현저하게 떨어질 수 있겠죠. 인모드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인모드 받지 말아야 될 사람, 인모드 받아도 효과가 없는 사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예정이니 다음 영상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피부왕정윤의 문정윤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